천구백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한국 에스엔에스의 원조인 싸이월드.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폐지됐던 싸이월드가 오월 말에 부활 예정입니다. 경영난으로 폐업 상태였던 싸이월드를 싸이월드 Z가 인수받으며 서비스 정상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첫 번째로 아이디 찾기 및 도토리 환불 서비스를 실행합니다. 현재 싸이월드 홈페이지에서 예약받는 중이고 오월 이십오일부터 진행됩니다. 데이터베이스 백팔십억 개가 유실 없이 보존되어 있어 데이터 복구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싸이월드의 재개를 기다리고 있지만 부활 성공 가능성에 대해서는 엇갈립니다. 긍정적인 의견으로는 삼, 사십 대에겐 향수를 자극하고 십, 이십 대에겐 신선하고 차별화된 시스템으로 다가올 수 있다. 부정적인 의견으로는 추억팔이엔 한계가 있다. 과연 Y세대뿐만 아니라 Z세대에게도 싸이월드의 매력이 닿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